우리 성경에 보니까 심고 거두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무엇을 이렇게 심고 거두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한 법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법칙은요 아주 정확해요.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거두는 것도 거기에 맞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콩 심은데 팥 심은데? 그렇죠. 콩 심었는데 팥이 안 나고 팥 심었는데 콩이 안 난다는 거예요. 반드시 심은 대로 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속이지 생각 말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다른 거 심어놓고 나쁜 걸 심어놓고 좋은 걸 얻기를 바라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안 해놓고 항상 일 등 하기를 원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반드시 우리가 일 등 하고 싶으면 크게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님은 그렇게 업신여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행한 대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좋은 것을 얻고 싶으냐? 좋은 걸 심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좋은 걸 얻고 싶으면 좋은 걸 심어야 그 열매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심어야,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좋은 걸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요, 성령을 위해 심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육체를 위해서 심고 하나는 영생을 위해서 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 육체가 죽을 때 모든 것은 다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을 위해서 심으면 나중에 성령으로 인해서 영생을 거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조카 롯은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왔어요. 아주 둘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엄청 거부가 됐어요. 그런데 조카 롯은 자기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자기 육체와 정욕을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라는 지역으로 이사를 갑니다. 거기에 가서 자기 육체를 위해서, 쾌락을 위해서 살아갔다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그대로 살면서 하나님에게 예배하며 축복을 받으며 살았는데, 롯은 좀 이제 사업이 잘 되고 돈이 좀 있으니까 자기 쾌락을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가 어떤 땅이었냐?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악의 도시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소돔과 고모라에 심판의 유황불을 내립니다. 그때 롯의 모든 재산도 그때 그 유황불에 싹 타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그러니까요, 전 재산, 자기가 모은 재산을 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갔는데 아부 여러분 유황불이 내리니까 싹 타서 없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최근에 우리 캘리포니아에 그 산불 난 거 보십시오. 순식간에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똑같은 것이죠. 롯은요, 겨우 두 딸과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롯이 구원받은 것은요, 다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엎으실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이 기도했거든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의 가정을 구원해 준 거예요. 그런데요, 또 롯의 아내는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복부인이었는가 봐. 복부인. 아유, 뒤돌아보지 말라니까 그냥 그 미련이 있어가지고 뒤돌아보다가요, 소금 기둥이 돼버렸어요. 예, 그 미련이 있어가지고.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뭐 했느냐? 아브라함이 잘한 거 하나가 있어요. 우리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제단을 쌓았다는 뜻이 뭐냐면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일에 아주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축복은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와요. 그 조카 롯까지 소돔과 고모라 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축복을 해줘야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그래서 신명기 팔 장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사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물질의 축복을 받고 싶으면 하나님 앞에 잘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는 일에 복을 주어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그냥 그 마므레 상수레 그 수풀에서 산속에서 예배만 드렸는데요, 집에서 자기가 기르는 사병이 몇 명이냐? 삼백십팔 명. 놀래야죠. 경호원이 몇 명이요? 삼백십팔 명이나 된다니까. Oh my God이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아브라함과 같이 예배 잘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만 잘 드리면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는 끝난 거야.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거든요. 복을 주시거든요. 아까 예배의 부름에서도 보면 안식일에 내가 복을 주기로 정한 날이다. 그러니까 주일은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기로 정한 날이에요. 그럼 복 받는 자리에 나와야지요. 아무리 바빠도요, 복 받는 자리에 나와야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잘 오셨어요. 이처럼 주일날 바쁘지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여러분 삶에 아주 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나중에요 아브라함의 후손들 보십시오. 이삭이 잘 되죠. 거부가 되죠. 야곱 말씀, 그 다음에 요셉, 아브라함의 후손인 여러분 보시죠. 다윗, 솔로몬 다 거부해요. 거부해요. 그분들이 뭐 잘하는 거 뭐 있어요? 예배 잘 드린 것 딱 하나죠.
예배만 잘 드리면 축복은 이어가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요, 선한 것을 심어야 한다 그랬어요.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나 말, 행동 하나하나가 씨앗과 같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좋은 생각, 좋은 말, 착한 행동을 심어야 돼요. 여러분, 사무엘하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이 셋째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갑자기 피난길을 떠납니다. 뭐 가지고 갈 것이 없었죠. 몸만 겨우 빠져나가지고 신하들과 같이 마하나임까지 도망가요. 예루살렘에서 마하나임까지는 약 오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곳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그때 그 마하나임에 살고 있던 부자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 바르, 그 부자는요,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 아들에게 지금 반역을, 그, 그 쿠데타를 당해서 피난 온 것을 알아요. 그래가지고 다윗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함께 온 수행원들까지 다 자기 재산을 들여서 공개합니다. 다 뜻하게 보살펴요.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붉은 곡식과 콩과 팥과 붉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여기서 보십시오. 심지어 다윗이 잠잘 수 있도록 침상까지 갖고 오고 그릇도 다 준비해서 갖다 주고, 이렇게 여러분 다 어려움 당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죠. 도와주는 거예요. 그 후에 이제 압살롬의 반역이 진압되고 다윗이 다시 이제 궁궐로 환궁할 때 다윗이 바르실래에게 그래요. 내가 당신에게 받은 은혜가 너무 큰데 나와 함께 왕궁으로 가자. 내가 당신에게 이 은혜를 갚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구 장 삼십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네가 나에게 한 거 내가 다 너한테 되갚아주고 싶다. 그러자 바르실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 나이가 팔십입니다. 내가 가서 무슨 수를 누리겠습니까? 나는 여기 우리 조상들이 여기에 묻혀있는 이 땅에서 살다가 조상 곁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왕이 그렇게 저에게 은혜를 갖고 싶으면 내 아들 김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해요.
그래야 다윗이 그 바르실래의 말을 듣고 김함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구 장 삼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그래서 다윗은요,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돌아옵니다. 거기에서요, 왕자와 같이 대우를 해줘요. 왕자와 같이. 왕의 상에서 함께 먹게 합니다. 와, 여러분, 이처럼 다른 사람 어려울 때 도와주니까요, 그게 자기에게 돌아오는, 자기 자식에게로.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은요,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이제 나이가 먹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되잖아요. 솔로몬에게 유언을 해요. 유언을 해요. 뭐라고 유언하느냐? 솔로몬에게, 야 솔로몬 아들아, 너 이거 하나는 꼭 지켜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갈 때 바르실래라는 사람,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곤경에 처했을 때 도와줬는가 모른다. 그 아들이 지금 나와 함께 있는데 내가 죽고 나도 이 아들을 네가 책임지고 끝까지 보살피라고 합니다. 유언을 해요. 유언을. 여러분, 열왕기상 이 장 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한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이처럼 우리가 선한 것을 심으면요, 우리 때에도 받지만 우리 후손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할 수만 있으면 선한 걸 심으라, 좋은 걸 심으라요. 그런데요, 이렇게 좋은 것만 심는 사람이 있으면 좋지만 꼭 나쁜 걸 심는 사람이 있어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갔을 때요, 바르실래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이 그 어려움 당하고 지금 피난 가는 사람에게요 나와가지고 저주를 퍼어요. 그 이름이 누구냐? 시므이요, 시므이. 우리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시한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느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여러분 보십시오. 아니 지금 고통 가운데 도망가고 있는 사람한테 계속 저주를 피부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다른 사람을 저주하기를 좋아하면 그 저주가 언젠가는 자기에게 돌아온다고 했어요. 우리 시편 백구 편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 저주하면은요, 그 저주가 언젠가는 자기에게 온다는 거예요. 이제 아까 압살롬의 반역이 진-, 진압됐잖아요. 다윗이 이제 황궁으로 할 때 시므이가 큰일 났어요. 생각해 보니까 어? 왕이 다시 복귀가 됐네? 그러면 나는 죽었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 앞에 와서요, 왕이시여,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막 용서를 빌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나 불쌍하잖아. 그러니까 용서를 해줍니다. 그 대신 죽이지 않아요. 그런데요, 다윗이 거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죽이지는 않고 놓아두는데 다윗이 아까 죽기 전에 또 솔로몬에게 유언을 해요. 유언을. 야, 얼마나 다윗이 한이 맺혔으면 여러분 죽기 전에 유언을 하냐고. 그 시므이 그놈 절대 용서하지 마라 이거예요. 절대 편안히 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러면서요, 솔로몬에게 아주 다짐을 시키는 거예요. 다짐을 시켜요. 우리 열왕기상 이 장 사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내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향한 바를 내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래가지고요, 시므이가 처형당합니다. 여러분, 왜 괜히 집에 가 있다 나와가지고 저주해가지고 그 벌을 지가 받냐 이거죠. 이처럼요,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악한 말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하면 언젠가는 그대로 자기가 받아요. 그래서 욥기 사 장 팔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여러분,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저주하는 사람, 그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마을에 어, 농사를 짓는 시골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어떤 청년하고 그 옆집에서 농사 짓는 아저씨하고 싸움이 붙었어요. 싸움이. 농사를 짓다 보면은요, 여러 가지 그 물 때문에 싸움이 붙을 때가 많이 있어요. 다툼이 일어나는 거죠. 다툼 때문에.
그런데 이 청년이 화가 안 풀리는 거야. 그리고는 밤에 몰래 그 아저씨 집 논에다가 가라지 씨를 갖다 뿌려버렸어요. 가라지 씨. 아, 얼마 후에 이제 그 아저씨 논에 가라지가 막, 막 자라는 거요. 그 아저씨는 뭣도 모르고 계속 가라지를 뽑는 거요. 그 광경을 보면서 이 청년이 마음이, 야, 꼬섭다. 그런 게 왜 나를 건드려? 자, 고생 좀 해야지. 아, 이러면서요. 그 아저씨가 땀을 뻘뻘 흘려 가라지 뽑을 때마다 보면서 너무나 고소한 거예요. 고소한 거예요. 너 고생, 저 늙은이 고생 좀 더 해야 돼. 아, 이러면서 막 약을 막 악을 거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아저씨에게는요, 아주 이쁜 딸이 하나가 있었어요. 너무나 이쁜 딸이 있었어요. 이 청년이 그 딸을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그 아가씨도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청년하고 그 딸하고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이제 딸을 시집 보내려니까 뭔가를 해서 보내야 하는데 그 아저씨가 딸의 지참금으로 그 팥을 준 거예요. 그 팥을 줬어요. 그래가지고요, 딸이 시집 올 때 그 팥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청년은 지금도 가라지 뽑니라고 등골이 쉰다는 거예요. 지가 뿌려놓고 지가 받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물론 자기에게 좀 서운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축복해줘요. 축복을 해주면 그 사람이 그 받을 축복이 그릇이 안 되면 나에게 온다겠어요. 나에게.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선한 말, 축복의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모든 이에게 선한 말과 선한 행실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눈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거둔다는 거예요. 우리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눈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그 씨가 자라서 기쁨으로 어? 자기에게 돌아온다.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복음의 씨를 뿌려야 돼요. 복음의 씨를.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그 영혼을 위해서 복음의 씨를 많이 뿌려야 돼요. 사도 바울은 전 세계에 다니면서 복음의 씨를 많이 뿌렸지 않습니까? 특별히 에베소 교회에서요, 삼 년 동안 밤낮으로 쉬지 않고 복음의 씨를 뿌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일을 기억하라. 눈물로 복음을 씨를 뿌렸다는 거예요. 눈물로. 여러분, 씨를 뿌리면은요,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농부가요, 씨를 뿌리면 그 씨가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햇볕도 주시고 공기도 주시고 비도 내려주시고 또 알맞게 또 익을 수 있도록 다 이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리면 돼요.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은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러니까 여러분, 올해 복음의 씨를 많이 뿌리십시오. 나지 아니할까 걱정할 필요 없다 이거예요. 많이 뿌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복음의 씨가 다 거둬들일 수 있도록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많이 뿌리라고 많이 뿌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 전도 목표가 일 인당 몇 명이죠? 몇 명이요? 이거 어떻게 다 채워요? 일 인당 여러분 한 명이 몇 명씩 데리고 와야 채울 것 같아요? 할렐루야. 어휴, 뭐 우리가 채우려면은요, 여러분 생각을 좀 해보고 목표를 정해야 돼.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많이 뿌리는 거예요. 왜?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예. 그래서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전도 목표를 하려면 계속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자라가지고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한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눈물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눈물의 기도를 씨를 뿌리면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기도의 원리를 알아요.
기도의 응답을 받아본 사람은요, 기도하지 말라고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응답이 빨리 오는가 알아요. 제가 오늘 하나 알려드릴게요. 기도 응답을 바로 받고 싶으면요, 그냥 와서 울면 돼. 할렐루야. 울면 끝나는 거예요. 울면 끝나는. 여러분, 자녀들이 뭘 자꾸 해주라고 할 때 부모가 형편이 안 되고 여의치 않아서 못 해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요, 자녀가 와서 울면은요, 빚을 얻어서라도 갖다 해줘요. 그렇게 눈물에 약한 거예요, 부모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은요, 눈물로 기도해버리면 하나님이 마음이 어떻게 할지를 몰라. 그래가지고 다 해줘버려요. 여러분, 사무엘상에 보면 그 한나가 임신을 못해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 첩이라는 그 브닌나, 그 이름은 가도 이름대로 놀아요. 불나게 하잖아. 너무 불나게 하는 게 브닌나요, 가는. 옆 사람을 막 불나게 해가지고. 옆 사람이 불나게 하니까 한나가, 이야, 싸울 수도 없고 어디 왔느냐? 성전에 와서 통곡을 합니다. 통곡을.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여, 통곡한다. 소리내어서 하나님이여, 저 작것이 말이여, 첩주제에 이것이 임신 좀 했다고 나를 갖다 이렇게 하나님 헛다. 나도 임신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들어줬어요. 통곡하니까. 그래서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사무엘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울고 통곡하고 기도하면 끝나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열왕기에 뭐 유다의 십삼 대 왕 히스기야 알지요? 아, 히스기야는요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그런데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잘 믿어도 어느 때 어려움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네 정리해라. 너 끝났다. 네 시대 끝났다. 아이, 나이가요 서른아홉 살밖에 안 됐어요. 너무나 아버지 좀 더 살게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그 소리를 듣고요, 히스기야가 다른 사람 안 만나요. 벽을 향해서 통곡을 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소리내어서 막 하나님께 울면서 하나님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 살려주세요. 기도하니까요, 우리 하나님이요, 히스기야의 그 통곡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계십니다. 거기에 뭘 봤다고요? 네 눈물을 봤다는 거예요. 뭘 봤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려면 그냥 울면 돼요. 울면 끝나버려요. 눈물이 안 나오면 내가 허벅지라도 꼬집으라고 했잖아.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요, 한 방울도 허비하지 않습니다. 다 주의 눈물병에 담아요. 다윗이 그랬잖아요. 내 눈물 주의 눈물병에 담으소서. 여러분이 눈물로 기도하면요, 옆에서 천사가 눈물병에 다 대고 담는 거예요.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되겠어요? 죽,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도 끝난 거예요. 무려 십오 년을 연장해줘. 십오 년을. 이야, 이처럼 눈물로 기도의 씨를 뿌리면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러분 기도 제목 있죠? 반드시 눈물로 씨를 뿌리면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살아가시면서 무엇을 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육체를 위해서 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열매는 썩어질 것밖에 없다고 했어요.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고 영생을 거두라. 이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